어린이 장난감 선물 추천 TOP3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이 전기 트랙 장난감 자동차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장난감은 전기로 구동되어 아이들이 자동차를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미있는 방법을 제공해줘요. 또한 세트에는 조립 및 분해할 수 있는 미니 카도 포함되어 있어 어린이들이 공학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답니다. 장난감 자동차는 트랙에 조립되어 아이들이 풀고 즐길 수 있는 퍼즐을 만들 수도 있어요. 이 제품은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생일 선물이 될 거예요. 작은 부품이 포함되어 있으니 3세 미만의 어린이에겐 적합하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. 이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 배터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해요. 어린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멋진 장난감이에요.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데스크탑 볼링 게임 장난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실내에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테이블 스포츠 게임이에요. 작은 사이즈의 볼링핀과 공으로 이루어져 있어 어린이들에게 교육적인 선물로도 좋답니다. 리뷰를 보면 애들이랑 같이 하기 너무 좋다는 평이 많아요. 하지만 게임이 너무 쉬워서 어린이들에겐 조금 쉬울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. 그래도 크기가 작고 귀엽고 배송도 빠르게 도착한다는 점이 좋다는 평이 많아요. 작은 조각이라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해요. 이번에는 이렇게 멋진 미니 데스크탑 볼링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세요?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어린이 장난감 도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전기 드릴, 나사 너트, 3D 퍼즐 장난감 등이 포함된 교육적인 장난감 세트랍니다. 안전하고 견고한 ABS 재료로 만들어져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. 소년용 장난감 도구 세트는 양방향 버튼, 안전한 회전 속도, 무료 분해 및 조립이 가능하며 다양한 나사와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또한 휴대용 케이스로 보관이 용이하고 어린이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. 이 제품은 손자, 조카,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랍니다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